네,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이자 뭐 근래 좌빨들이 많이 얘기하는 극우인 정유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사태 이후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제가 이번 사태가 벌어진 이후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쟤는 왜 쟤네 엄마를 잡아놓고 지 인생 조진 윤석열 대통령을 가서 지지하냐. 전혀 피아 식별도 못한다. 이걸 제가 좌빨한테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피아 식별 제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좌빨들이 이렇게 거짓 선동으로 여러분들을 속이고 기만해서 그런 사태가 벌어진 거지 윤 대통령님을 원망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원망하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윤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이유를, 이유와 탄핵을 반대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것이 옳은 길이고 우리나라의 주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민주당 의원들 때문에 정말 더러운 꼴 많이 봤는데요. 저희 엄마를 구속시켜놓고 저를 구속시키려고 하면서 얼마나 못살게 굴었습니까? 민주당 안민석, 뭐 추미애 이런 의원들이 저희 엄마 쫓아가서 얼마나 괴롭혔습니다. 지금 그거 똑같은 행동을 윤 대통령님과 권 여사님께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옳은 겁니까?
맞습니다.
저는 반드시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여러분 저는 오 년 동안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문재인 정권 아래서 문재인 정권이 만삭인 저를 압수수색하고 제왕절개한 다음날 저의 병실을 압수수색하고 이런 식으로 문재인 정권에서 저를 끝도 없이 괴롭혔습니다. 근데 제가 왜 또 저는 서부지법에도 나갔고요. 전 서부지법에서 뒷산도 탔어요. 총 맞아 죽, 죽는 한이 있어도 체포 못해야겠다, 막고 싶어서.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저는 십 년을 후회했습니다. 우리 박 대통령이 못 지킨 것 십 년을 후회했습니다. 이번에는 후회하기 싫어서 총 맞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뒷산 타서 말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올라갔습니다. 저에게는 자식이 있습니다. 셋이 있어요. 근데 내 아이가 살아갈 이 나라가 종북에게 먹혀, 친중에게 먹혀, 화교에게 먹혀, 내 자식이 내 나라, 내 자식의 나라에서 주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미 다 내려놨고 제 인생 끝났다 생각합니다. 근데 제 자식 때문에 오늘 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저 서부지법에서 명찰도 없는 경찰한테 바리케이트로 찍혀갖고 피통 달고 있어요. 보이세요? 그런데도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정권 오 년 내내 북한만 빨고 지금은 친중하고 있는 문재인 지금 양산에서 책 팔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윤 대통령님 수감 중이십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윤 대통령님은 당장 사저로 돌아가셔야 하고 문재인은 당장 구속돼야 합니다. 이게 옳은 거 아닙니까? 문재인은 깜빵으로, 대통령님은 복귀하라! 저는 끝까지 보수와 윤 대통령님을 지키길 맹세합니다. 그리고 좌파에게 경고합니다. 더 이상 구 년 전의 사건을 가지고 윤 대통령님을 모욕하지 마십시오. 사건의 당사자로서 강하게 거부하는 바입니다. 저는 끝까지 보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을 여러분과 약속드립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여러분에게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또 나와주신 분들을 보니 너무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는데 이것을 보니 제가 구 년 전에 했던 고생이 참 의미가 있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지지 말고 꼭 좌파로부터 나라를 수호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유라 씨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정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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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